이번에 갑자기 내려가게 된 전라남도 광주. 내려가는 김에 차박도 할 겸 전날 밤에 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랜만에 차박을 했어요. 와서 차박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출발할 때부터 아예 이렇게 차박 모드로 만들어서 와서 자니까 훨씬 편하네요. 아, 이렇게 충전기 완속을 꼽아놓고 차박을 하니까 아주 좋아요.
광주에 왔으니 유명 맛집 탐방은 무조건 해야겠죠. 여기 짬뽕이 유명하다 하여 삼십 분의 웨이팅 후에 들어가서 아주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이곳 임가네 추어탕은 한 네 번 정도 점심식사로 간 곳인데 강황을 넣어 솥밥을 지어서 독특하고 추어탕의 맛도 깊어 한 끼 식사로 아주 좋았고, 여기 윤가네 솥뚜껑 김치 삼겹살은 솥뚜껑이 주는 감성에 삼겹살이 더욱 맛있게 느껴지는 곳입니다. 가성비도 아주 좋고 여기도 세 번 연속으로 갔었던 곳이네요. 우연히 발견한 곳 중 광주 역사민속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입장료도 무료고 규모도 좀 있고 조용히 천천히 둘러보고 광주의 역사에 대해 알기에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저도 빠르네. 와,
보도블럭 올라타고 나서
공기압이 빠지고 있습니다.
보도블럭을 밟으면 안 돼, 역시.
밟고 싶어서 밟는 거 아니지만, 야, 이렇게 한 방에 나가버리네. 잠깐 한눈판 사이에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 한순간에 긴장도 놓치면 안 되는 운전 아무리 그래도. 야, 장난 아니다.
저도 이런 경험은 처음 보네요. 오 년 일하면서.
야, 이거 뭐야.
봐보세요. 제가 삼십팔 넣었는데 지금 삼십밖에 안 들어가 있잖아요.
아, 고세 빠진 거네, 그러면?
소리가 들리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빠지는 거예요. 손 대보세요.
와, 장난 아니네.
주저앉으면 레카로 들어와야 돼요, 이거는. 저도 이런 경우 처음 봤어요. 와, 이건 아무리 많이 넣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넣는 속도보다 빠지는 속도가 많으니까 기기가 반응을 못해요.
음, 여기 콘크리트가 좋아.
달려. 이 정도면은 새 타이어를 꼈을 때 새나 안 새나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네.
휠이 복원이 들어가야 되냐 안 들어가야 되냐. 새나 안 새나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 저도 덕분에 이거 처음 껴봐요.
아, 그래요? 되게 쉽게 쉽게 하네.
어렵게 갈아요.
<laughs> 기술자시니까 그러죠, 이거. 새 신발을 신었어요. 새 신발을.
지금 앞에 돌리라고 일부러 여기, 여기다 놔뒀거든요.
아, 예.
바닥면에다가.
다행이다. 어, 타이어 갈고 공기압이 돌아왔습니다. 아, 야, 새 신발을 신으니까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 벌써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 모든 액땜은 이렇게 날렸고 이천이십육 년은 평안하고 행복만 가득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모두들 파이팅!